여러분 반갑습니다. 바둑최고수입니다. 오늘은 한게임 바둑 9단전 복귀를 한번 해볼 건데요. 상대 선수가 지금 현재 승률이 92% 정도 나오는 고수 9단이고요. 제가 승리한 대국인데 한번 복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둑은 제가 100번으로 시작이 되었고요. 두 칸 낮은 역공을 두어왔는데 보통 이런 식으로 이제 씌워가게 되면 나와서 끊어가지고 밀어가는 식의 접전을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두어갔을 때 우변 쪽에 흑 모양도 좋아지고 백돌이 좀 위험한 형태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를 먼저 붙여가지고 끊어봤고요. 응수타진인데 보통은 이 장면에서 단수를 치고 밀어간 다음에 단수 치고 단수 치고 이렇게 잡아둘 때 밀어가는 것까지 정석 진행인데요. 이 정도 두고 걸쳐서 진행을 할 수도 있고 무화기 쪽을 붙여서 공격하는 식으로 둘 수도 있는 형태고요. 실전에는 잡아두었는데 여기 빠지는 자리가 꽤 좋은 자리였고요. 이쪽을 하나 뻗어놓고 활용을 해서 백도 한 칸 뛰어나가면서 접전을 하겠다는 얘긴데요. 여기 밀고 중앙 쪽으로 빠져나왔는데 백도 뛰어나가서 정석 자체는 서로 간에 비슷하기는 하지만 백이 약간 편한 흐름이고요. 흑도 뛰어나오면서 계속해서 이돌을 공격하겠다는 얘긴데 이쪽을 하나 밀어갔고요. 여기가 흑이 이런 자리에 돌이 오게 되면은 백이 많이 눌리는 형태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하나 밀고 흑이 예를 들어서 이런 쪽을 씌워온다면 여기를 붙여서 끊어가는 식으로 타개를 할 수 있고요. 이렇게 치면은 세 점을 잡을 수가 있고요. 만약에 여기에서 이쪽을 두게 되면은 단수 치고 이렇게 뚫어가서 도망가더라도 백도 지켜서 뚫고 나갈 수 있는 형태고요. 이 장면에서 지켜두었는데 무자를 나가서 일단 백도 빠져나가는 형태가 되었고요. 흑이 이런 식으로 나와서 끊게 되면 단수 치고 빠져나가서 이쪽을 끊어가더라도 이렇게 이제 하나 빠져놓고 이런 식으로 뚫은 다음에 두 점을 잡아둘 수가 있고요. 당장의 흑도 반발이 쉽지 않아서 중앙 쪽으로 빠져나왔는데 백도 여기를 안 받을 순 없죠. 지금 사실 중앙 쪽을 두는 게 좋긴 한데 나와서 끊게 되면은 당장에 백돌이 위험하기 때문에 나가서 받았고요. 밀고 빈삼각으로 나가서 당장에 이런 곳을 끼워오게 되면은 이렇게 해서 이제 뚫려서 흑이 안 되는 형태고요. 그래서 흑도 이쪽을 지켜갔는데 중앙 쪽을 끊어갔을 때 아직은 중앙의 흑돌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하나 받아두었고요. 무화기 쪽을 틀어 막아서 여기는 이제 안 받게 되면 사실 지금은 중앙 쪽을 가는 게 좋은데 이런 식으로 두고 밀고 들어가게 되면은 백이 타개하기가 쉽지 않은 형태고요. 백도 귀 쪽을 받아놔야 되는 상황이고 한 칸을 나가서 백도 공격을 받고 있지만 잡히는 형태는 아니고요. 흑이 여기에서 이쪽을 뛰어갔는데 이수 같은 경우는 귀 쪽의 뒷맛을 노리면서 흑돌을 정리를 하겠다는 얘기고요. 빠져서 반발을 했는데요. 여기서 이수가 아주 좋은 수였고요. 여기서 백이 손을 빼게 된다면은 한 칸을 뛰어가서 백돌이 당장에 위험해지는 상황이고, 백이 실전처럼 받아둔다면은 나중에 이런 쪽을 붙여가도 이런 식으로 두고 방어를 할 수가 있어요. 빠져나오더라도 이렇게 차단이 되겠죠. 굉장히 좋은 자리였고요. 이 장면에서 이제 백이 이쪽을 가게 되면 이런 식으로 뛰어가서 전체 백돌이 계속해서 몰리면서 주도권을 내줘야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백도 한 칸을 뛰어갔고요. 구자를 두고 이 장면에서 붙여서 빠져나갈 수도 있고 이렇게 나갈 수도 있는데, 붙여서 나가게 되면 이런 식으로 두고 빠져두게 되면은 흑도 중앙 쪽이 단단해지고 여기 찔러가는 뒷맛도 생기기 때문에 백도 실전에는 구자 행마를 했고요. 여기서 때이른 패착이 등장을 했는데요. 이 장면에서는 여기를 이제 몰아가서 좌변 쪽을 키워가서 진행을 했어야 되고요. 중앙 쪽이 좀 약해지기 때문에 하나 지켜서 받아둘 때 백도 뭐 이런 정도 가서 역습을 하는 정도의 형태였는데, 여기서 이쪽을 가는 바람에 백이 중앙 쪽을 뛰어나가게 되니까 당장에 중앙의 흑이 약해지는 형태가 되었고요. 막아놓고 공격을 갔을 때 중앙의 흑이 너무 약해지는 형태가 되었고요. 좌상귀 쪽은 건너가면 되기 때문에 크게 피해를 받지 않는 상황이고요. 붙이고 여기서 급소 자리가 아주 좋았어요. 이 자리가 굉장히 아픈 자리였고, 단수 치고 치받아 가게 되니까 들여다보고 귀 쪽을 지켰는데, 이 장면에서 이미 중앙 쪽이 크게 잡혀있는 형태고요. 우하귀 쪽도 백이 눌러놓은 형태라서 백이 집으로는 많이 유리한 상황이고요. 실전을 좀 더 보면은 이쪽을 다가갔을 때 흑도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거나 붙여서 집으로 두어가야 되는 장면인데요. 실전에 여기를 받아둔 거는 중복처럼 보이지만 우하귀 쪽에 뒷맛을 노려가는 거고요. 백은 좌상귀 쪽을 지켜서 여기서 중앙 쪽을 들여다본 수가 아주 무시무시한 수법인데요. 예를 들어서 손을 빼게 되면은 여기를 찝어가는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단수를 치고 이어간다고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두고 맞게 되면은 백도 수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수상전을 해보면은 백이 잡히는 형태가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백도 이 중앙 쪽을 하나 받아야 되는 자리고요. 빠져서 마지막 승부수인데요. 잡으러 가고 여기서 이쪽을 막게 되면은 이 형태 자체는 흑이 먼저 잡힙니다. 흑도 이쪽을 막을 수밖에 없고요. 백이 여기를 치중 가는 수는 안 돼요. 이렇게 두고 단수 치게 되면은 자체적으로 흑이 살기 때문에 안 되는 형태고요.
흑도 패를 만들면서 버티는 건데 이어간다면 이렇게 두고 끊어가서 당장에 패를 할 수가 있겠죠. 이쪽을 뛰어가게 되면 먹여치고 막아서 때려가더라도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은 결국에는 패 형태고요. 실전에는 호구로 받고 대형패가 벌어졌는데요. 들여다보는 수 자체는 우변 쪽으로 좀 악수가 되는 형태고요. 여기에서 이제 흑이 이쪽을 차단을 하더라도 젖혀놓고 이렇게 찌르게 되면은 막아갈 때 이런 식으로 두고 붙잡아가면은 백이 쉽게 살릴 수 있는 형태고요. 자, 흑이 때리면서 계속해서 버텨갔는데 지금 상황 자체가 우하귀 쪽을 살아도 백이 집이 많은 상황이라서 백돌을 살리기만 하면 되는 자리고요. 때려두고 치중 간 다음에 때려갔는데 여기에서 백이 양패를 들어가는 수가 승착이고요. 자, 때려갈 때 같이 때려서 지금 양패가 벌어졌기 때문에 백은 패감이 무한이에요. 그래서 흑이 할 수 없이 해소를 했는데 이렇게 되니까 우하귀 쪽이 선수로 해결이 되는 상황이 되었고요. 마지막으로 흑의 노림수가 나오는데요. 여기를 이제 끼워가 가지고 전체를 다 잡겠다는 건데 사실 이 수 자체는 여기를 끊고 나갈 때 이렇게 단수가 되기 때문에 물론 흑이 패를 버틸 수 있기는 하지만 이렇게 패가 됐을 때 하변에 흑돌도 못 살아있는 형태고 자체적으로 자체 패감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상황이에요. 사실상 백을 잡으러 가는 거는 불가능한 상황이고요. 실전에도 결국에는 패를 하지 못하고 이어두었는데 이렇게 되니까 오히려 하변의 흑돌이 약해지는 상황이 되었고요. 여기서도 이제 끊어가질 못합니다. 단수치고 이렇게 두게 되면은 흑이 먼저 잡히는 형태고요. 그래서 받아두었는데 하변 쪽을 어느 정도는 이제 뛰어나가서 흑도 견제를 할 수 있지만 귀 쪽이 깔끔하게 정리가 되었고요. 여기도 지금 손 빼면 잡힙니다. 예를 들어 딴 데 두면은 여기를 찌르고 붙여가게 되면 이런 식으로 두고 먹여쳐서 다 잡히는 형태고요. 그래서 흑이 막아서 받았는데 이제는 마무리 단계거든요. 네, 찝고 이제 중앙 쪽을 빠져나오게 되니까 실질적으로 지금 중앙 쪽이 굉장히 엷은 상황이고요. 예를 들어 막아가더라도 치받고 이렇게만 둬도 백집이 많이 늘어나는 상황이죠. 실전에 여기를 붙여갔는데 쪽을 찔러간 수가 또 굉장히 좋은 수였어요. 받을 수밖에 없을 때 여기를 붙여나오고 빠져나가게 되니까 여기서 백의 의도가 뭐냐면은요. 지금은 이렇게 두더라도 여기를 끼운다는 얘기예요. 그랬을 때 막고 이렇게 막으면 단수 치고 단수 쳐서 이렇게 둬버리면은 중앙 쪽이 다 뚫려 버린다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두더라도 이쪽을 차단했을 때 중앙이 다 걸리니까 지금 당장에는 흑이 이렇게 둘 수가 없어서 물러섰는데 실전을 보게 되면은 결국에는 여기 두 점까지 끊겨가지고 상변에서 엄청나게 큰 피해를 입었고요.
자, 마무리 단계인데 여기도 약간의 뒷맛이 있어서 백이 그냥 깔끔하게 지켜둔 거고요. 여기에 뒷맛은 예를 들어 백이 손을 빼게 되면 여기 끼우는 수가 좀 있어요. 이렇게 두면은 끊어서 때릴 때 여기를 두고 패를 들어가면은 중앙 쪽에 뒷맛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지켜둔 거고요. 자, 끊고 결국에는 이쪽을 이어가게 되니까 여기서는 지금 형세로 보면은 45집 정도 차이가 벌어졌고요. 이 바둑의 인공지능 그래프를 좀 보여드리면은 인공지능 그래프는 뭐 거의 백의 완승국이에요. 초반에 벌써 우세를 잡았고 이번 판은 뭐 완벽한 운영을 통해서 승리를 거두는 그런 바둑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한게임 바둑 9단전 준비해봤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재밌는 바둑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